자, 보세요 여러분. 맥크리 평타를 잘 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조준점을 보세요. 제가 이걸 지금 어딜 보고 쏘고 있냐면, 여러분이 지금 요 십자를 요 머리에다가 놓고 쏘잖아요. 여러분은 쏘기 직전에 이걸 타점을 어딜 보세요? 내가 마우스를 클릭하기 직전에요. 본인이. 저는 마우스 클릭하기 직전에 이 4개 짝대기 있죠? 흰색으로 할게요. 요 4개 짝대기 이거 없애버립니다. 이거 없애면은 뭐가 남죠? 요 안에 조그만한 빈 공간 있죠? 요거. 여기를 딱 봐요. 여기를 딱 집중해서 보면은 요 내가 맞춰야 되는 헤드 있죠? 요 헤드. 요게 되게 커 보입니다. 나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이거는 도움이 되는 멘트인 것 같아요. 요 안에 조그만한 흰색 구멍을 쏘기 직전에 딱 보잖아요. 갑자기 저기를 딱 보면은 이 헤드가 커져요. 언제? 쏠라고 갖다 대면서 클릭할 때 딱 클릭할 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달라요. 그걸 지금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잘 물어보셨어요. 점을 보고 그냥 점 집중해서 쓰는 거랑 십자인 상태로 요 4개 이 짝대기 방해를 받다가 갑자기 점을 탁 보는 거랑 달라요. 집중되는 게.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요 쏘기 직전에 이 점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점조준점을 썼죠. 근데 달라요, 그게. 순간적으로 딱 저 빈 공간을 보면은 조준율이 확 올라갑니다. 저는 그래요. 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점은 어때요? 다른 점이 뭐가 있죠? 십자랑? 십자랑 점이랑 다른 점이 하나가 보시면은 십자랑 점이랑 다른 게, 십자는 공간이 비어있잖아요. 가운데 안에가 허공 뻥 뚫려있고, 얘는 점이 맞춰야 되는 데가 꽉 차있잖아요. 네, 사이에 공간이 없잖아요, 점이. 그게 압박감이 좀 달라요. 뭐 이상한 압박감이라 해야 되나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 뭔가 이게 점은 요 메꿔진 데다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빈 공간에다 맞추는 거거든요. 그게 좀 느낌이 달라요. 한번 나중에 당장에 뭐 지금 오버워치 키신 분들은 한번 나중에 써보세요. 넌 그럼 상대를 보고 쏘는 거냐, 매칭? 약간의 예측과 약간의 보고 쏘는 게 있는데, 어떻게 쏘냐면은 캐릭터를 다 해봐요, 제가. 여러분들도 캐릭터를 여러 가지 해보셔야 돼요. 맥크리를 파고 싶다면 맥크리를 팔 때 맥크리로 상대를 할 수 있는 모든 캐릭터들을 다 해봐야 됩니다. 잡았어요. 드리퍼 잡았어. 보시면 봐봐요.
아직 덜 끝난 것.
이 상황에서 이제 로드호그가 뭐 했어요? 숨 돌리기 썼잖아요. 자가회복 썼으니까 자가회복 쓰기 전에 아까 전에 갈고리를 한번 썼거든요. 갈고리를 제가 로드호그도 하니까 갈고리 쿨이 5초인가 그럴 거예요. 5초인가 6초인가 그래요. 어떻게 숨 돌리기 썼으니까 이제 점프 한번 했고 착지하면은 숨 돌리기가 돌아온단 말이에요. 아니, 갈고리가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고리 쓰기 한 박자 더 빠를 때 구르기를 딱 써버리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갈고리를 피하는 걸로. 그러니까 상대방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어야 에임이 당연히 더 좋겠죠. 제가 그냥 명중률만 좋아가지고 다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걸 아시면 좋겠어요. 그냥 상대방이 뭘 할지 아니까 명중률을 그만큼 쉽게 시키는 거겠죠. 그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에임 자체를 고정시키는 건 어떻게 해요? 에임 자체, 그거는 이제 지금 말씀드리려 했는데, 클릭할 때 여러분들 마우스 클릭하실 때 손등 들썩이는 거 있죠? 언제 그래요? 이해가 가기 쉽게 얘기해 줄까요? 리퍼 하시는 분들,
너희 곁을 걷는다.
우리 리퍼 하시는 분들, 리퍼 평타 어때요? 이 앞에 내 앞에 적군 로드호그가 있어요. 로드호그 몸샷에 빡 넣을 때 그때 세게 쏘려면 이걸 세게 데미지를 입히려고 다 어떻게 해요? 손가락 들썩 들썩 이렇게 쏘잖아요. 잘하는 사람들도 그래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약간 들썩이는 게 있어서 그래서 이걸 언급을 하는 건데, 최대한 마우스만 딱 제자리에서 클릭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뻔한 얘기인데 이거를 인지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억제를 하려고 인지하고 쏘는 사람이 있고 모르고 그냥 계속 들썩들썩 하면서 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를 맥크리도 똑같아요. 맥크리도 헤드 놀리려다 보면은 헤드 데미지가 세잖아요. 자기가 맥크리 헤드 데미지 센 걸 알아요. 잘 쏘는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그 세게 데미지를 입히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어느 순간 자기 손가락 보면 약간 약간씩 들썩들썩 하면서 쏘거든요. 왜? 시각적인 페이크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시각적 함정.
맥크리 평타 쏠 때 어때요? 내 손은 원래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얘 쏠 때 손가락 들썩이는 거 보여요? 맥크리 손 들썩이는 거 보이죠? 총 반동 때문에. 시각적인 함정 때문에 내 손도 같이 들썩들썩이면서 쏘게 된다고요. 맥크리 손이 들썩들썩이니까. 난 마우스만 클릭하는데 맥크리가 들썩여 버리니까 나도 같이, 나도 모르게 들썩 들썩. 요게 쏘면 명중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시각적인 맥크리만 들썩여야 되는데 지 손도 들썩들썩 한단 말이죠. 그렇게 쏘면 안 돼요. 나는 클릭만 하고 손 흔드는 거는 맥크리만 들썩들썩 시키는 게 좋습니다. 어느 순간 나중에 어때요? 이게 아주 아주 이게 나중에 커져가지고 나중에 어떻습니까? 박자 타고 쏘죠, 여러분. 파도 쏘듯이, 파도 타듯이 박자 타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막 쏘잖아요. 이렇게 막 쏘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얘만 들썩이고 나는 제자리에서 클릭 클릭 해야 됩니다. 클릭 클릭.
2명 동시 처치.
어깨도 들썩거리면 병원 가야 되냐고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가급적 안 들썩거리는 게 좋죠.
죽음이 너희 곁을
아, 저거 먼저 답변해주죠. 이진아비님. 200에서 250p 깔끔하게 자르는 팁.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200에서 250p 대표적인 리퍼를 상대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퍼와 나의 거리가 한 이 정도다. 그러면은 몸샷이나 헤드에다 한 대 꽂고, 실질적으로 한 대가 아니에요. 한 요 정도부터 이미 쏘기 시작해요. 한 대, 두 대, 평타 한 대.
아, 미안해.
아, 평타 아니라 섬광 한 대. 총 평타를 세 대 쏜다 생각하면 돼요. 한 대, 두 대, 세 대 평타, 뭐 그런 식으로. 한 대, 두 대, 섬광 한 대. 요런 식으로 같이 섞어 쏘면은 이제 보세요.
아,
리퍼 두 명 상대하는 거. 리퍼 둘 다 컷. 평타를 섞어 넣죠. 멀리서부터. 멀리서부터 평타를 섞어 넣는 게 중요해요. 250p 깔끔하게 잡으려면. 가까이서 어떻게 할 생각하지 말고 멀리서부터 한 대, 두 대 때려놓고
한잔해 좀 하지.
양념 친 다음에 섬광 먹인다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주면은 250p짜리 캐릭을 250이 아니고 150p를 상대하게끔 만들라는 거예요. 리퍼 피가 250이잖아요. 몸샷을 멀리서 한두 대 맞춰놓고 250이 아닌 게 만들면 되죠. 아, 리퍼 같은 경우는
너희 곁을 걷는다.
감사합니다. 리퍼는 제가 지금 약간 사적인 질문이라 패스할게요. 리퍼를 요거 쓰시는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좀 막 7, 80점대 분들도 보면은 이것도 약간 개인 팁인데 저는 이거는 확실하게 취향차라기보다 정말 좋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쓰는 사람들 있죠? 리퍼 기본 조준점 이거 쓰지 말고 여러분 로드호그나 그런 애들한테는 에임 바꿀 수 있어요. 리퍼가 기본이 편한데 건즈 하던 사람은 그게 있어요, 여러분. 건즈를 여러분들이 해보신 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자분들 중에. 조준점을 config 조준점이라 해서 바꾸는 거 있잖아요. 커스터마이징 해서 자기가 만든 조준점을 쓸 수가 있어요, 건즈는. 건즈의 주총은 샷건입니다. 요 리퍼같이 샷건을 쓰는 그런 게임인데 샷감이라고 해요. 실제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똑같아요. 조준점은 상관없이, 그쵸? 조준점은 우리 유저가 보기 위한 그냥 보이는 거고, 샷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진아비님 아실 거예요. 샷건이 조준점을 이렇게 큰 걸 쓰는 것보다 건즈 프로 하던 사람들은 샷건을 쓸 때 점을 씁니다. 조준점을. 이걸 쓰면은 기분이 어떤지 알아요? 뭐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래요? 제가 한번 느끼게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박히는 느낌이 어떤지 봐보세요. 요 정도에서. 이게 요 정도에서 쏘는 이유는 있어요. 원래 가까이서 쏠라 하는데 로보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약간 디바라 생각해봐요. 디바 본체. 예. 위도우메이커 본체. 거리에서 쏘면 한 이 정도 느낌 나죠? 위도우가 얄싹하니까. 그쵸? 요렇게 쏘는 거랑 요렇게 쏘는 거랑 뭘 표현하고 싶은지 이제 감이 오셨을 거예요. 이거 어때요? 더 세게 박히는 기분 들지 않아요? 타격감이? 그쵸? 이게 네, 가까이에서 쏘게 되잖아요? 가까이에서 얄싹한 애들을 쏘게 되면은 점 조준점을 쓸 경우에 조준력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실제로 집탄율 자체가 올라가진 않지만 명중률 자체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나게 큰 팁이에요. 점조준점 안 쓰신 분들은. 솔저 컷.
아야, 팔 안 되겠다.
둘 컷. 세 보이지 않아요, 샷건이?
다시 보내놓고 다시 다시 다시. 그거 느끼죠? 둘 컷. 컷. 제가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위험해서 안 쓰거든요. 근데 진짜 확실한 거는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써요. 샷건은 무조건 점입니다. 점 쓰세요, 여러분. 둘 컷. 봤어요? 얄싹한 애들 잡는데 어때요? 점. 이거 큰 조준점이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집탄 못 쏴요. 점 조준점 쓰세요. 컷. 다시 막자, 천천히. 보내주고. 겐지 컷. 컷.